선운사의 중심 신앙인 지장신앙이 사찰 곳곳에 어떻게 녹아 있는지 지장보궁, 명부전, 그리고 도솔암 내원궁에 이르기까지 이 땅의 사람들이 어떻게 지장보살을 모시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운사에서 지장보살의 자비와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은 단연 지장보궁이다. 지장보궁은 최근에 생긴 건물로 과거 성보박물관을 개조한 것이다. 지장신앙을 믿는 이들은 반드시 이곳을 찾아 지장보살님께 기도를 올린다. 이곳에 모신 금동지장보살 좌상은 우리나라 지장보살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손꼽히는 지장상이다.
지장보살님은 다 아시다시피 지옥 중생이 한 중생이라도 남아있으면 당신께서는 결코 성불하지 않겠다는 발원이 굉장히 크신 보살입니다. 그래서 대원 지장보살 마살, 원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지장보살이란 말뜻은 땅지자의 감출장자, 땅, 대지가 모든 생명의 힘을 안고 있고 또 모든 생명을 소생하게 하는 것처럼 지장보살님은 우리 중생들의 본 마음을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푸시는 보살님입니다. 그래서 지장보살님은 오늘 현세뿐만 아니고 내세에도 어디든지 달려가서 우리 중생들에게 짐을 들어주고자 하는 큰 소원을 세우신 보살님이십니다.
연꽃 대자에 살포시 앉아있는 지장보살은 머리에 두건을 쓰고 이마에 두른 굵은 띠는 귀를 덮고 있다. 네모지고 살찐 얼굴과 형식적이고 수평적인 옷주름 처리로 보아 조선 초기의 작품으로 추정된다. 특히 이 지장보살상은 일제강점기에 약탈을 당했던 가슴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다.
꿈에 지장보살님이 나타나셔서 나를 고향인 선운사로 돌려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했으나 그 일본인은 그 보살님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 집은 사업도 망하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는 소위 말하는 폐가 망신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다른 또 일본인이 이 보살님을 모시게 되는데 그 일본인마저 또 사업이 망하고 좋지 않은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요것 고창 경찰서에 연락해갖고 다시 지장보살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지장보살님은 당신의 위치에서 우리 중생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자 끊임없이 우리를 헤아려 보고 있는 보살님입니다.
자신의 본래 자리를 스스로의 힘으로 찾아온 지장보살. 참으로 믿기 어려운 기적 같은 이야기다. 선운사 경내 서쪽 축대 위에 염라대왕이 다스리는 저승세계를 나타낸 명부전이 있다. 이곳은 죽은 이의 넋을 제도하는 지장보살과 지옥의 심판관인 시왕이 함께 봉안돼 있다. 죽은 이의 넋을 위로하고 극락왕생하도록 기원하는 명부전. 하지만 이곳 명부전은 어쩐 일인지 어둡지 않고 오히려 유쾌하기까지 하다.
표정들이 무섭지가 않아요. 무섭지가. 선운사 지장신앙의 상징인 명부전에 와 있습니다. 명부라는 말은요, 우리가 죽어서 다음 생을 받기 전에 잠시 머무는 공간입니다. 그 일명 저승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게 저승, 명부에 머물면서 우리의 살아온 삶에 따라서 다음 생에 어디를 갈 것인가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재판을 하는 재판관이 10분의 재판관이 있어서 시왕전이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중생들을 좀 더 좋은 곳으로 보내고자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지장보살님이 계시기 때문에 지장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명부전이나 지장전이나 시왕전에 들어가면은 중심에 계신 분이 지장보살님이시고요. 좌우로 이렇게 10분의 재판관인 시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몇몇 시왕들은 얼굴 가득 참을 수 없는 웃음이 번진다. 반면 주존불인 지장보살은 중생제도의 막중한 책임감으로 사뭇 엄숙한 모습이다. 시왕과 지장보살의 표정은 대비를 이루는 듯 하면서도 절묘한 조화를 이룬다.
선운사 경내를 한 바퀴 돌았다면 도솔암으로 발걸음을 옮겨보자. 선운사에서 도솔암으로 가는 숲길은 이야기가 가득한 길이다. 산길도 그리 험하지 않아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다. 한참을 걷다 보면 키가 훌쩍 큰 독특한 수형의 소나무 한 그루를 만날 수 있다. 바로 선운사의 명물 장사송이다. 나이를 먹어 늙은 나무지만 여전히 고고한 기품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장사송은 선운사 입구의 송악과 경내 동백나무 숲과 함께 선운사를 대표하는 천연기념물이다.
펼쳐처럼 이렇게 쫙 펴져 있습니다. 수령은 한 600년 정도 됐다고 그러는데요. 우리나라 같이 전쟁도 많고 그 자연 재해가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600년 정도의 소나무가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특이한 모습으로 아름답게 있는 모습은 얼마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 나무 이름은 장사송이라 그러는데요. 이 동네 이름이 한때 장사현이었답니다. 그 이름을 통해서 장사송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장사송을 진흥송이라고도 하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장사송 뒤쪽으로 신라 진흥왕이 수행했던 진흥굴이 있습니다. 그 연도를 따지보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사람들은 진흥왕이 수행했던 그 진흥굴과 연계시키면서 이 소나무를 진흥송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진흥송과 관련된 그런 진흥굴로 가보겠습니다.
장사송 뒤편으로 돌계단을 따라 오르면 진흥굴이라 불리는 천연 바위굴이 있다. 왕위에서 물러난 신라 진흥왕이 말년에 수도를 했다는 곳이다. 다듬어진 흔적이 별로 없는 평범한 동굴이다.
신라 진흥왕이 왕위를 다 버리고 공주와 왕비와 함께 와갖고 여기서 수도했던 굴입니다. 그래서 후세 사람들이 진흥왕이 수도했다 해갖고 진흥굴이라 붙였고요. 진흥왕이 여기서 수도하고 난 뒤에 여기저기 이제 많은 절을 세웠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도솔암입니다. 왕비의 이름을 따서 도솔암이라고 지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진흥굴 앞에 다가서니 싸늘한 한기가 느껴진다. 어떤 영험함이 몸을 감싼다.
아유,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원을 빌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자그마한 도탑을 쌓았습니다. 여기 보면 저는 여러 탑 중에 이런 탑들이 마음에 참 와닿아요. 자그마한 소원을 담아서 이렇게 차곡차곡 얼마나 올렸을 때 마음을 담았겠습니까? 이 담은 마음만큼 세상을 산다 그러면 안 될 일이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법 커다랗게 쌓여진 돌탑도 있고 서너 개가 포개진 듯 층을 이루고 있는 돌탑도 있다. 탑을 이루고 있는 돌 하나하나에는 그 돌을 얹은 이의 기도와 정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생을 마친 진흥왕의 염원은 무엇이었을까? 또 그가 꿈꾸었던 불국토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도솔암은 깎아지른 천인암 절벽이 건너다 보이는 절경 속에 자리 잡고 있다. 도솔암은 본래 상하, 동서남북에 6 도솔암이 있었지만 지금은 상하 2개의 도솔암만이 남았다. 도솔암에서 중심 정각은 바로 극락보전이다. 극락정토로 가는 계단을 조심스레 밟으며 올라간다. 오른발에 근심 하나, 왼발에 번뇌 하나씩을 내려놓는다.
극락보전에 계신 부처님은요, 바로 아미타 부처님인데요. 이 지장도량인 도솔암에서 지장보살을 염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참회하고 수행정진에 나갈 때 사후에 아미타 부처님의 인도하에 극락에 태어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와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도솔암에 세워진 작은 극락정토엔 아미타여래가 따스한 미소를 머금고 영원한 수명과 무량한 광명으로 중생들에게 자비심을 베풀고 있다. 아미타여래의 좌우 보처로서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극락보전에는요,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좌우에 두 분의 보살님이 계신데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관세음보살님과 대세지 보살님이 계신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관세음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곳 하도솔암 극락보전에는요, 지장도량에 걸맞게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 현세에 우리 중생들에게 자비를 베푼다 그러면 지장보살님은 현세뿐만 아니라 내세의 중생까지도 자비를 베푸는 보살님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장보살이 지옥의 중생들을 구제해 아미타여래가 있는 극락으로 보낸다는 관점에서 보면 두 부처님이 한 공간 안에 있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광경일 것이다. 극락보전에서 산길을 조금 오르니 나무 그늘 아래 아담한 전각 하나가 나타난다. 바로 나한전이다. 나한전은 소승불교의 수행자 가운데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성자 아라한, 즉 나한을 모신 곳이다. 나한전 내부에는 흙으로 빚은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가섭과 아난이 봉안돼 있다. 1910년 용문암에서 옮겨온 16나한상도 저마다의 표정으로 찾아오는 이를 반기고 있다.
나한전에 모시신 부처님을 비롯한 여러 나한들은요, 원래 이게 중도솔암에 계셨던 분들이 아니고요, 용문암에 계셨던 분을 모셔온 건데요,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소조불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자그만치만 그 정성이 많이 담겨있는 부처님과 부처님 제자들입니다.
이 나한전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내려온다. 도솔암 용문굴에 살던 이무기가 마을 주민들을 괴롭히자 이를 물리치기 위해 인도에서 나한상을 들여와 안치했더니 이무기가 전부 사라졌다고 한다. 이후 이무기가 다시는 나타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나한전을 세웠다고 전해진다. 나한전을 지나 몇 발치 걸으니 거대한 칠성대 절벽 아래 동불암 마애불이 모습을 나타낸다. 투박하고 우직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내려다보는 마애불에 잠시나마 예를 갖춘다.
암벽에 마애불을 조각할 당시 동불암이라는 공중누각도 함께 세워졌는데 조선 영조 때 무너졌다는 전설도 내려온다.
그 새길말자의 절벽의자, 보통 이런 부처님을 마애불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높이가 13m고요. 폭이 3m입니다. 보면 부처님 주위로 보면 홈이 파져 있는데요. 거기는 아마 옛날에 처음 조성할 당시에 아니면 또 이후에 부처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각, 목조 건축물을 설치한 흔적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하기도 합니다. 이 부처님을 미륵 부처님이라고 추정하기도 한데요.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절이 도솔암이라는 것으로 볼 때 미륵 부처님이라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처님이 정확하게 언제 누구에서 조성되어 있는지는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부처님 머리 위나 옆으로 박혀있는 쇠못, 부러진 목재 가구들은 과거 공중누각의 흔적을 말해주는 듯하다. 특히 마애불의 명치 부근에는 흰색의 네모난 자국이 새겨져 있다. 한때는 이곳에 신기한 비결이 숨겨져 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다.
명치 부분에 보면 그 해치를 했 듯한 그 모습이 있습니다. 그 전해지는 이야기에 보면요, 그 금단선사가 이 부처님을 조성할 때 그 안에다가 감시를 조성하고 비결을 숨겨놓았답니다. 그래서 그 비결이 뭐냐면 새 세상을 열리게 하는 하나의 신비로운 내용이랄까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비결이 있다기보다는 불상을 조성할 때 이 명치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은, 해치란 부분은 불상을 조성할 때 불상을 조성했던 가정, 그리고 불상을 조성했을 때 참가한 대중들, 그 시주자의 이름을 적어서 이게 보관하는 일종의 복장 양식이라고 보는 것이 불상 연구가들의 이야기입니다.
내원궁에 오르기 위해선 161개의 계단을 올라야 한다. 지금껏 지은 잘못을 참회하며 108개의 계단을 내딛고 나머지 53개의 계단은 지혜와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올라야 한다. 드디어 바위 위에 만들어진 작은 사찰 내원궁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상도솔암이라고도 불리는 내원궁은 국내 3대 지장보살 성지로 이름을 떨치고 있다.
이 내원궁은 원래 경전에 의하면 미륵보살님이 계신 곳입니다. 근데 미륵보살님이 계신 곳에 왜 지장보살님이 계시냐? 미륵보살님은 지금 도솔천에 계시고, 그 다음에 지장경을 읽어보면 지장보살님이 미륵 부처님 오시기 전까지 이 남섬부주 중생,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 있는 중생들을 제도하시고자 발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미륵 부처님이 오시기 전까지 지장보살님이 우리 중생들을 제조한다는 의미에서 미륵보살님이 계신 내원궁에 우리 지장보살님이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내원궁 안에는 금동지장 보살 좌상이 봉안돼 있는데 고려 후기의 불상 양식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당대 최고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다. 대좌와 광배 모두 없어지고 지금은 불신만이 남아있는데 우아하고 기품 있는 모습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 선운사에서 도솔암까지 1시간을 걷고도 또다시 내원궁까지 그 수많은 계단을 걸어 올라가서야 만날 수 있는 지장보살. 그러기에 그와의 만남은 더욱 감격적이다.
도솔암 도솔천 내원궁에 모셔진 금동지장보살 자상은요, 고려 후기에 모셔진 대표적인 보살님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장보살님의 특징 중에 하나인 두건을 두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왼손에는 금륜 또는 금강륜이라고 합니다. 법의 수레바퀴를 상징하는 금륜을 들고 계시고요. 오른쪽 손은 보통 육환장을 들고 계신데, 이 내원궁에 계신 지장보살님은 육환장 대신 아미타 부처님이 가지고 있는 수인 구품수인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윽한 미소 속에 이 내원궁을 찾아와 기도하는 우리 신도들에게 끊임없는 자비를 베푸시고 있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보살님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진득한 아름다움이 있고 꾸미지 않아도 정갈한 기품이 있는 예스러운 도량. 삶과 죽음의 원초적 물음 앞에서 가장 지혜로운 해답을 꺼내놓는 돌아볼수록 묵직한 절집. 산이 그립고 절집이 그리운 어떤 날, 선운사로 발걸음을 옮겨보는 것은 어떨까?
지옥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서원을 한 지장보살의 발언, 그 조금이라도 우리가 따라 배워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웃에 잠시나마 눈길을 돌리고 힘든 이웃에게 따뜻한 말을 전해줄 수 있는, 그리고 포근한 마음으로 한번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중생에게 공양하는 것이 부처님에게 공양하는 것보다 낫다고 하였습니다.